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나눔 소식을 전해드리는 위어스토리 민지,
형서입니다.
와, 어느덧 유월이에요.
맞아요. 벌써 초여름이 다가왔어요. 그런데 날씨는 한여름 같아요.
하, 그러게요. 초여름도 이렇게 더운데 한여름이 되면 얼마나 더울까요?
맞아요. 벌써부터 걱정되는데요.
자자, 그래도 힘을 내서 위어스토리 진행해야죠. 이번 주의 나눔 소식 전해드릴게요.
나눔 소식 나와주세요.
나눔 소식 나와주세요. 신한금융그룹 임직원 및 가족 백여 명이 저개발국 아이들을 위해 지난 일 일 신한카드 본사에 모여 책가방 만들기 봉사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함께하는 사랑밭과 함께한 이번 봉사활동에서 만들어진 책가방은 올해 하반기 신한카드 해외법인을 통해 해외 저개발국 아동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우리금융그룹이 대한적십자사의 이재민들에게 제공하는 긴급 구호 세트 제작을 위한 기부금 일억 원을 전달했다고 하네요. 이재민들에게 꼭 필요한 생필품들로 구성된 우리 희망 긴급 구호 세트는 평상시 대한적십자사에 보관되다가 재난 발생 시 신속하게 이재민들에게 전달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방송인 유병재님이 푸른나무 청예단의 학교폭력 피해 청소년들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유병재님께서는 학교폭력 예방에 많은 분들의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기부 참여를 부탁했다고 합니다.
배우 정태우와 이윤지님이 E-CUT 감독을 위하여 프로젝트를 통해 단편영화 제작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본 프로젝트는 서울국제초단편영화제와 서울교통공사 국제지하철영화제가 주관하여 제작비를 지원하고 배우는 재능기부로 출연하는 단편영화 제작 지원 프로젝트라고 하네요.
사회적 기업 디자인 마이러브가 대한적십자사의 도서 나에게 쓰는 편지 천 권을 기부했다고 합니다. 적십자에 기부한 도서 나에게 쓰는 편지는 디자인 마이러브가 운영하는 파란 책방을 통해 출간돼 플랫폼 도서로 독자가 한 권의 책을 직접 만들어가면서 자신에 대해 알고 행복을 찾아가도록 도와주기 위해 기획됐다고 하네요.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를 표현하는 용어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 영화 에움길이 소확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확명 프로젝트는 피해 할머님들의 심적인 이 차 피해 우려와 근본적인 문제의 원인을 명확히 내포하기 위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또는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자로 바뀌고 있는 명확한 명칭을 널리 알리기 위한 프로젝트라고 하네요. 네, 다양한 나눔 소식을 들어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훈훈한 소식 부탁드릴게요.
이번에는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네, 이번에는 위어스가 간다 코너인데요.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열린 환경보호 퍼포먼스 현장을 만나보겠습니다.
만나보시죠.
예, 빨대 이제는 뺄 때! 빨대 이제는 뺄 때! 플라스틱 빨대 법으로 규제하라! 법으로 규제하라! 법으로 규제하라! 법으로 규제하라! 법으로 규제하라! 법으로 규제하라! 예, 일회용 플라스틱은 법적으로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회용품으로 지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빨대가 뺄 때가 됐는데 아직도 그 때가 계속 쌓여서 빼지 못하고 있습니다. 서울환경운동연합도 지난 오월 달에 뭐 메이데이 챌린지에서 팔백 명 월 인원 팔백 명이 동참해 주셨고, 그리고 지금도 뭐 아플 어스라고 해서 Out Plastic Us라고 하는 우리 육십여 명의 이십 대 청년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빨대는 자원재활용법 시행령에서 규정하는 일회용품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 사용 억제, 무상 제공, 금지 대상이 아니다. 대부분 일반 폐기물로 버려지며 얼마만큼 생산, 수입되고 버려지는지 정확한 통계 자료조차 부재하여 일회용, 일회용 컵 사용량을 견주어 추정하는 상황이다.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가 야기하는 폐기물 증가로 인한 토양 대기 오염, 해양 생물의 피해, 미세 플라스틱 같은 각종 환경오염, 환경 문제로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사용 금지 관련 정책과 조례 제정 소식이 줄줄이 들려, 들려오고 있다. 서울환경연합은 환경부가 자원재활용법 시행령 개정을 통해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강력히 규제할 것을 촉구한다. 이천십구 년 유월 사일 서울환경운동연합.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플라스틱 빨대가 환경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니.
음, 평소에 생각 없이 자주 사용하는데 이제부터는 사용을 자제해야겠어요.
음. 맞아요. 플라스틱 빨대 대신 종이 빨대 쓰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하나하나 실천해 나가요. 그럼 다음 순서는 뭐죠?
네, 이번 코너는 후원금을 내고 무엇이든 홍보할 수 있는 위어스 피알 시간입니다.
위어스 피알 시간입니다. 오늘의 위어스 피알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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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프로듀스 백일 엑스에 참가 중인 마이틴 송유빈님의 응원 영상입니다.
음, 프로듀스 엑스 백일 저도 요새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그럼 지금 바로 영상 함께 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마이틴 송유빈입니다. 네, 저는 송사슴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뭔가 약간 시크한 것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같이 밥 먹기?
오.
마니또! 오. 네, 너는 나만의 마니또라는 뜻으로.
노래 잘하면 잘생기면 솔직히 인정하지. 내가 너보다 날씬해.
솔직히 내가 너보다 날씬하다 인정이라고 하는데 말이 안 되는 이게, 아 이게 수치를 재도 말이 안 되는 명랑한 매력에 치실 거예요. 오. 안녕. 하하, 보고 싶었어. 너도 나 엄청 보고 싶어하는 거 알지만 지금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앞으로 마이틴 많이 사랑해주고 우리 노래 많이 들어줘. 안녕. 사랑해. 안녕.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서 끝까지 살아남으셔서 데뷔하시길 기원할게요.
네, 저도 응원할게요.
자, 이제 위어스토리의 마지막 코너죠. 스타들의 따뜻한 위로 토닥토닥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사연에 어떤 스타분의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셨을지 궁금한데요.
저도요. 토닥토닥 해주실 우리 스태프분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뉴키드 윤민, 네, 저희 뉴키드에게 고민 사연이 도착했는데 그 사연이 정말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우철입니다.
저랑 우철 군도 아직 고등학생이잖아요.
네, 저는 이천이 년생, 형은 이천일 년생.
네, 저희가 연습생 때 겪던 상황이어서 더 사연이 공감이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너무 힘들고 외로우실 것 같아서 저희 뉴키드가 응원해드릴게요. 화이팅!
화이팅! 그리고 저희 멤버들 중에 비슷한 경험을 한 친구가 있는데요. 많이 혼자 속상하기도 하고 연습실에서 울기도 했어요. 근데 꿈을 포기하지 않고 극복했습니다.
네, 저도 하고 싶다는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꿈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세요.
뉴키드가 응원할게요. 화이팅!
우리 꼭 음악방송에서 만나요.
안녕!
사연 잘 봤습니다. 뉴키드님들의 조언처럼 꿈을 향해 힘껏 달려나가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 버스터즈도 응원하겠습니다.
어느새 위어스토리를 마칠 시간이 왔네요.
그러게요. 오늘도 훈훈한 소식들에 마음 따뜻해지셨나요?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올게요.
위어스토리 다음 주에 봬요. 안녕.